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방송 98회 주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셨는가 39번째, 택하심과 교회 두 번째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1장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전에 선택하셨음을 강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또 에베소서 1장 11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에베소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들에 나오는 과거 시제 동사들이 나열된 순서를 주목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예정하셨고 우리가 예정을 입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인간의 뜻이나 인간의 공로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영원부터 현재까지 주도권은 하나님이 쥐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이것을 자신의 노력으로 이룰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성공의 열쇠는 노력이 아니라 연합입니다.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라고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지는 포도를 맺기 위해 어떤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가지가 포도를 맺을 수 있는 이유는 해가 비치면 수액이 나무 몸통을 따라 올라가 가지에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이 단순한 비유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포도농부, 예수님은 포도나무, 성령님은 생명을 주는 자양분. 열매를 맺는 비결은 하나님이 예정하신 일을 나의 삶에서 이루실 것임을 알고 자족하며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의 진정한 거룩함입니다. 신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한 원리를 분석해보면 하나님이 교회를 다루는 기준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다루는 기준과 똑같습니다. 교회도 이스라엘도 미리 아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택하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예정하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선택은 취소할 수 없다는 가르침을 거부하는 크리스천은 사실상 하나님과 그들 자신의 관계의 토대를 허물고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이스라엘과 교회는 아무 대가를 치르지 않고 아무 공로 없이 입는 하나님의 은혜에 똑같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11장 29절에서 한 말씀은 유대인과 크리스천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고 교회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방송 99회 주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셨는가? 40번째, 택하심과 교회 세 번째입니다. 2022년 1월 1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